제가 봄에 여기 씨앗을 뿌렸더니 이렇게 이쁘게 학교 후문에 이렇게 이쁘게 만발했습니다. 설악초가. 아이고 이뻐라. 너무 예쁘네요. 초등학교 후문에 씨앗을 뿌렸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이쁘게 자랐어요. 지금 너무 예쁘네요. 만발이다 만발. 설악초. 아우 너무 예뻐요. 제가 지나다닐 때마다 너무 예뻐서 아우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예쁘고 풍성한, 아, 설악초가 너무 예뻐요.